손님들이 돈도 내고, 응? 들어도 주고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다니고 얼마나 좋아요. 근데 그걸 내가 이 돈을 받고서 이 서비스를 하냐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은 사람이 처량해져요. 아, 진짜 그래요. 그러니까 내가 야, 내가 돈을 얼마를 받는다고 손님들이 이런 걸 요구를 해. 막 이런 생각하면은 막 혈압이 올라서 일을 못해요. 근데 기왕이면 내가 좋은 일 하는데 돈도 받는다. 얼마나 좋습니까? 행복하죠. 네? 그렇게 저는 그게 옳다고 생각을 해요. 기왕이. 그리고 저는 이제 나중에 알았어요. 선비라는 것은 뜻이 될 때는 나가고 내가 위치가 되지 않을 때 물러서는 게 당연하다고. 만약에 위치가 되지 않으면 저도 이제 일 그만두게, 제가 그 손님들하고 일하면서 이렇게 마음이 안 맞고 그러면 그만두면 돼요. 제가 그만두면 되는 거지 손님 욕할 거 없어요. 이게 이 직업에 대한 탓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, 맞으면 일을 하는 거고 나하고 안 맞으면은 불평할 게 아니고 물러서면 돼요. 근데 저는 얼마나 고마운데 이렇게 일하고 그러는 게. 그리고 이제 일정 중에서 힘든 일정들도 있고요. 그리고 힘들게 하는 손님들도 있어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마운 건 뭐냐면은, 이 일을 시작하고 굉장히 고마운 건 뭐냐면은 도덕적으로 반성을 많이 하게 돼요. 도덕적으로 반성을 많이 하게 된 게 뭐냐면은 제가 자존심이 진짜 극을 찌르던 사람이에요. 저는 제가 고개를 숙여본 적이 없었어요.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고 고개를 숙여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에요. 없어도 내가 굶을 때 굶으더라도 내가 고개를 숙여본 적이 없었는데 그걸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나중에 제가 가이드를 시작하고서 보니까 사람들한테 고개도 숙일 줄 알게 되고 겸손하게 될 줄도 알고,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었던 그 오만함이나 자존심 같은 것이 조금씩 조금씩 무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닳고 닳고 그러면서 모난 부분이 깎아지는 부분이 저한테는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또 감사한 게 뭐냐면은 스태프들, 우리 기사 아저씨나 우리 인솔자 우리 강 선생님이나 같이 모여서 팀워크로 일을 할 수도 있고, 같이 어려움도 겪고 힘들면서도 같이 끌고 나가는 것들, 그리고 사실 일정을 진행하는 것이 원만하기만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도 다 어떻게 지휘하는 사람은 교향악을 연주할 때 잘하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들하고 어떻게 균형을 잘 맞춰서 어떻게 해서 마지막까지 좋은 결과를 끌고 내잖아요. 근데 그런 그런 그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이 굉장히 고마워요, 저는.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었던 오만한 마음이라는 이런 것을 꺾어낼 수 있는 그런 뭐랄까 자기 반성할 수 있었던 이런 것이 제가 일을 시작하고서 제일 좋았던 일인 것 같아요. 예, 진심이에요. 그리고 또 그 이야기도 가끔 해요. 뭐 교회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성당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종교 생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좋죠. 근데 제가 하느님한테 제가 해야 할 일 중에서 하나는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같이 다니는 손님들을 하느님 모시듯이 생각하고서 모시는 게 제가 종교 생활을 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옳지 않겠습니까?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움직이는 것이 하느님을 위해서 섬기는 거예요. 그거 안 하면서 맨날 내가 손님들 불평하면서 교회 가서 기도하고 그럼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. 이게 교회 가서 기도하거나 성당 가서 기도하는 것만큼이나 제가 하고 있는 자리에서 손님들한테 열심히 하는 게 그게 하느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성지순례 다니면서도 그런 마음을 갖고 일을 시작하고 나니까 하느님한테 기도할 때도 부끄러운 마음이 좀 없는 게 아니고 덜하고 자존심도 또 생기고, 이렇게 지금 갖고 있는 자존심 뭘 갖고 자존심 하겠어요. 제가 열심히 일한다. 예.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했다. 이런 게 자존심 아니겠어요. 그리고 또 저도 일을 하지만은 이제 바보 같은 가이드들, 왜 내가 이런 사람인데, 왜 내가 손님들한테 굽히냐고. 이게 무슨 내가 손님들한테 봉사하고 그게 진정으로 된 그 전문가라고 생각해요. 진짜 전문가는 손님한테 굽히고 봉사하고 서비스하고, 그게 이제 진짜 전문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생각하고서 일을 합니다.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갑자기 막 자기 자랑만 계속한.
아, 잘했어요.
그래도 그런 재미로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네.